네, 오늘 리박스쿨 청문회입니다. 아, 오늘 손효숙 증인을 통해 극우정치 카르텔이 늘봄학교 매개로 공교육을 악용하여 어린 학생들에게 왜곡된 역사교육을 주입하고 극우 이념 세력을 조직적으로 양성해온 놀라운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곳곳에 숨어있는 극우정치 카르텔 중 이곳 민의의 전당 국회 안에도 리박스쿨과 한몸처럼 움직여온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사단법인 차세대 미래전략연구원 참의연이라 부르는데요. 참의연인데요. 차세대 미래전략연구원 참의연은 윤석열 정권 출범 직후 어, 국회 사단법인으로 등록을 하고 지정 기부금 단체로 등록하며 계획적으로 국회와 정부의 제도안까지 침투해 왔습니다. 리박스쿨과 참의연의 중심에는 손효숙 증인이 있다고 보는데 어, 증인 참의연에서 맡은 직책은 무엇이고 어떤 활동을 하셨죠? 모르시나요? 참의연을?
참의원, 아, 참의원, 아, 아, 예, 차세대 미래전략연구원.
몰라요? 차세대 미래전략연구원. 네. 네네.
차세대 미래전략연구원은,
네. 간단하게 뭐 어떤 역할을 하셨죠? 모르시나요? 혹시?
아, 저는 거기에 특별하게 관여는 하지 않았습니다.
아, 아니, 아, 아, 그래요? 근데 저희가 보니까 손효숙 리박스쿨 대표께서는 보시는 바와 참여연 자문위원으로서 역할을 충분히 하셨다고 나오는데요.
예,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고요. 그래서 지금 부정하시는 건가요? 그 영상에 보시면 계속 한번 영상 보시죠.
자문위원이었던 걸. 한 육 년 차 하다 보니까 상당히 이 교육 분야에
이게 참의연 정기총회에서 어, 대표께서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데 모르시는 거예요?
예, 저는 자문위원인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아, 아, 모르시고 가신 거예요?
예, 예.
아, 직책만 자문위원으로 그냥 하고 말씀은 자문위원으로 하셨는데 그래도.
제가요?
네네. 그 영상 자, 자료가 있잖아요.
네. 아니, 저는 몰랐습니다.
예.
그거를 잘.
아, 예, 그랬어요.
예.
예. 시간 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예.
이따 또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그리고 리박스쿨 교재가 참의연에서 독후감 공모전 지정도서로 돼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이게 보시면 리박스 교재가 참의연 독후감 공모전 지정도서로 돼 있는데 이 책을 영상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볼게요. 소리 좀 켜주세요.
맥아더 장군에게 호통을 치며 도와달라고 한 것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었을까를 먼저 생각했고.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 알면 알수록 창조 전부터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에게 은혜를 베푸셨.
네, 네, 소리를 좀 켜주셔야 할 것 같은데. 아, 네, 지금 이 책이 바로 지금 지, 어, 참의연에서 독후감 공모전을 했던 책인데요. 할아버지가 들려준 육이오 전쟁 이야기라는 책입니다. 지금 화면도 아이들이 이 책을 읽고 지, 직접 쓴 독후감인데 허위투성 역사왜곡인데요. 모르시는 거죠?
저는 그건 모릅니다. 그 책 자체는 저희가 그 자유우파 진영에서 그 할아버지가 들려주는 육이오 전쟁 이야기, 예, 많이들 서로 추천해서, 예.
네네, 모르실 거죠? 네. 네네. 네네. 네. 증인 그러면 이 역사왜곡 문제 이 부분을 혹시 그, 어, 출강할 강사 있지 않습니까? 양성교재 사용하셨죠? 늘봄학교 어, 강사로 할 때 강사 교재로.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그냥 저희가 이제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사무실에 좀 구비를 해놓은 것밖에 없습니다.
예. 아, 배치해 그, 그냥 구비만 해놨고.
예.
예. 근데 보시면 증인께서 참의원의 어떤 역할을 했다고 하지 않으셨지만 참의원의 이 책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계속 이야기를 해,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그 사실은 모르고, 예.
네, 더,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을 보면은 이, 이 책, 책이 뭐냐면 윤석열 정부에서 리박스쿨과 참의원 역사왜곡 도서를 윤석열 정부 국방부가 진중문고라, 진중문고 도서 지정하여 구천구백사십팔 권 혈세 일억 이천만 원을 들여서 우리 국군 장병대에도 배포를 했다는 게 문제예요. 네네. 그리고 이 부분, 아, 모르시고요.
저는 모르는 사실입니다. 예.
네. 그리고 중요한 건 참의원이라는 곳이 그 자문위원으로 활동한 참의원에서 증인께서 참의원 활동하는 증인이 참의원에서 자문위원 활동하고 계시고요. 거기에서 국방부에서 진중모 타이틀을 내세워서 포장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상장을 이렇게 줘요. 우리 학생들에게.
제가요?
네.
참의원 독후감 대회?
네, 알겠습니다.
예, 모르, 모르는 일입니다.
네, 넘어가시고요. 이거 단순한, 이거 보면 참의원이라는 부분은 이 단순한 공모전이 아니에요. 지금 주인께서 참석하신 참, 참의원이라는 곳이 자문위원이 그냥 보통 자문위원이 아니에요. 역사 애국 단체고요. 우리 국가 민주정당이 국회에 침투해가지고 하셨던 그런 곳이에요. 근데 모르는 걸로 모르세로만 일관하면 안 되시죠.
아니, 실제로 거기에서 제가 이제 회의나 또는 세미나 있을 때 한 번씩 회원으로서 초청은 받았지만 제가 거기 자문위원인 줄은 몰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가시죠, 뭐 계속. 그러면 이제 보시면 저희 다음 화면 봐주시죠. 보시면 이게 윤석열 탄핵 영상인데요. 한번 보시죠. 이게 참의원에서 했던 활동이에요.
저는 차세대 미래 전략연구원 부원장 유일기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싸울 것입니다.
네, 증인 이거 공익 목적으로 하는 공익법인 교육 맞습니까? 참의원이라는 곳이?
아니, 저는 참의원이 어떤 지위와 어떤 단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몰랐습니다.
몰랐는데 참석을 하셨겠죠?
예, 그냥 거기가 사단법인이라는 얘기는 알고 있습니다.
아, 알고는 계시는 거예요?
예, 그런데 거기가 어디서 어디에 소속이 돼 있는지 이런 건 모르죠, 제가.
아, 국회에 소속돼 있는지 모르고 들어가신 거예요?
몰랐습니다. 예, 지금 예.
네. 그러면 참의원과 리박스쿨이 어떻게 한 몸인지 한번 볼게요. 한번 영상 보겠습니다. 화면 보시면 손효숙 증인은 리박스쿨 대표이자 참의원의 자문위원이시고요. 김주성 한국학중앙연구원 이사장은 리박스쿨 학교장이자 참의원 발기인 겸 공동대표입니다. 정택환은 리박스쿨 공동 강사이자 늘봄학교 개입을 시도했고 참의원 발기인 겸 사무총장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뭐 이름만 다를 뿐 거의 똑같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데 전혀 몰랐다고 지금 발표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역사관, 애국대 역사관 극우인점을 주입하는 게 똑같은데?
그렇다고 제가 참의원을 알아야 되는 것은 아니죠.
아니, 자기가 소속된 걸 알아야.
아니, 저는 말씀드리지만 제가 거기 회원으로서 예,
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화면 봐주시죠. 이천이십오 년 리박스 어, 참여연 사업계획서를 보면 국회 사무처로 제출된 이천이십오 년 참여연 사업계획서입니다. 자성군 양성에서 리박스쿨과 함께 공동으로 인형교육 프로그램을 계획을 분명히 하셨어요. 보시면 리박스쿨이라고 명시되어 있죠. 그래도 모르시는가요?
저는 그 사업계획서를 제가 작성한 것도 아니고 모르겠습니다.
그럼 누가 밑에서 하셨어요? 누가 하셨는데요, 그러면?
아니, 저는 거기에 아무런 임원도 아니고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리박스쿨이 함께하고 있어요.
아닙니다. 저는 이 단체에서 이런 일을 하고 있는지.
영상도 있고요. 그다음에 어, 다음에 말씀드리겠지만 지원금도 받은 것도 있어요. 국회에서 국회에서 참여를 받으셔가지고 그거를 리박스쿨에 지원금을 한 것도 있어요.
아, 예, 예. 뭐 저희한테 이제 이 청년들 뭐 쇼츠 제작이나 이런 것 때문에 뭐 용역비로 지원해주고 한 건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차세대 미래전략연구원이 리박스쿨과 뜻을 같이 한다고 해서 예, 그 정도는 제가 알고 있죠.
네.
근데 거기 내부에 어떤 행사를 하고 있으면 어떤 계획서를 냈는지 이런 건 제가 모릅니다.
네, 정을호 의원님.
예, 위원장님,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리박스쿨과 차세대 업체가 지금 단체가 국회에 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이 부분은 실수하기 때문에 어, 국회 규정에 따라서 국회 사무처의 감사와 실태 감사가 필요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특정 정치 활동을 금지하는 거 분명한데 활동을 한 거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국회 의장님께 해당 법의 지정 취소를 명확하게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또 국방부에도 진도준보에 이런 악의적인 왜곡된 역사 교과서가 있는 부분을 다 찾아서 폐기 처분할 수 있도록.
네. 오늘 청문회를 통해서 저도 처음 이제 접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저희 국회 교육위원회 차, 차원에서 조금 더 면밀히 좀 살펴보고요. 그런 의혹이 어, 확인되면 당연히 그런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손효숙 대표님이 그 탄핵 반대 뭐 그런 현장에도 종종 나가셨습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반대 현장 거기 나가셨어요?
저희가 뭐 토요일 광화문 집회 뭐 이런 곳에는 가끔 시간 날 때 나가죠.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재구속에 대해서는 어, 상당히 부당하다라고 생각하고 계시겠군요.
저는 지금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지금 지난 한 달 넘게 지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그 탄핵을 반대하셨으니까 그 일관된 그 논리로 보면 지금 이제 재구속에 대해서는 뭐 어떤 평가를 하세요? 타, 뭐 적법, 적법하다는 겁니까? 아니면 부당하다는 겁니까?
아, 그건 제 개인적인 의견을 그렇게 제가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여기서 꼭 발표를 해야 됩니까?
네. 막 그럴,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근데 다만 이제 그런 현장을 어, 종종 나가시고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어, 저희는 그렇게 이제 판단하고 있는데 뭐 답변하기 싫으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자리에 돌아가 주십시오.
예.